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누런 호박 부침개를 한번 구워 보려고 합니다. 제가 어, 호박은 뭐 작은 것도 괜찮고 큰 것도 괜찮아요. 많이 이렇게 끓여 놓으셨다가 호박죽, 그, 호박죽 끓여 드시면 좋거든요. 숟가락으로 그냥 끓여서요. 채칼로 이렇게 힘들게 하는 것보다 숟가락으로 하면 더 아주 쉽거든요. 자, 오늘의 재료 오리, 훈제, 파김치. 평범하지 않는 아주 고급스러운 누런 호박 부침개를 제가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부침개 준비하시고요. 큰 주걱으로 어선 한 두 개 정도 해볼게요. 반죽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반죽이 되었네요. 너무 되게 하지도 마시고 너무 묽게 하지도 마시고요. 딱 봤을 때 딱 차지다 할 때 그때 구우시면 돼요. 이제 한번 구워 볼까요? 그러기 전에 여러분 여기 너무 양념은 하지 않아도 돼요. 소금 살짝만 넣어주셔요. 오리 훈제도 그렇고 파김치도 그렇고, 파김치는 뭐 다 괜찮아요. 뭐 신 것도 괜찮고 아, 안 익은 것도 괜찮아요. 자, 한번 노릇노릇하게 구워 보러 갈까요? 가스불을 켰답니다. 기름은 넉넉히 둘러주시면 됩니다. 좀 넉넉히 둘러주셔야지. 자, 호박전은 여러분께서 먹기 좋게 구워주시면 됩니다. 저는 크게 구울게요. 이거 한 개, 이거 크, 팬이 크거든요. 한 넉넉히 잡아서 한 세 명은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얇게 얇게 펴서 깔아주세요. 호박은, 이래 누른 호박은 많이 먹으면 알죠? 붓기도 빠지고. 자, 조금 더. 불은 뭐 중불에 하셔도 되고 약한 불에 하셔도 되고, 처음에는 센 불로 해주세요. 자, 이래가 있었으면 여기다가 먹기 좋게 파김치를 여기다 얹어주세요. 이렇게.
불은 이제 낮춰주시고요. 이렇게 얹어주시면, 호박은 아시죠? 저기 오리 훈제하고 아주 궁합이 잘 맞는 거. 자, 이렇게 먹기 좋게 얹어주세요. 여기도 수, 술안주, 밥반찬 아주 최고죠. 자, 이런 식으로 얇게 얇게 깔아주시면 돼요. 여기도 얹어주시고, 우리가 이제 잘 뒤져주시면 됩니다. 노릇노릇해졌죠? 자, 이러면 살짝 이렇게 눌러주세요. 불은 약한 불에 해주시고요. 아이들, 어른들 다 좋아한답니다. 호박하고는 오리 훈제하고는 너무 찰떡궁합이랍니다. 여러분께서도 꼭 한번 해 드셔보세요. 자, 이렇게 돌아가면서 타지 않게 자, 이렇게 구워주시면 됩니다. 뒤졌습니다. 아주 먹음직스럽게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죠? 너무나 고급스럽게 보이죠? 여러분께서도 꼭 이렇게 한번 어른들, 애들 모여서 온 가족 모여서 한번 이렇게 구워 드셔보셔요. 이제 예쁘게 한번 담아볼까요? 애들 있는 집에는 파김치 얹지 마시고요. 그냥 오리 혼자만 이렇게 얹어주셔요. 아이들이 또 파김치 매워서 못 먹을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얹어주시면 아이들 아주 좋아하겠죠? 오리고기 이렇게 얹었을 때는 너무 기름을 많이 두르지 마세요. 오리 자체에도 이렇게 구우면 기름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하셔서 이런 식으로 살살살살 돌려가면서 잘 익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뒤집어 볼까요? 잘 돌려서 우치! 와, 아주 먹음직스럽게 잘 됐네요. 노릇노릇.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하겠네요. 자, 이제 예쁜 그릇 한번 담아 볼게요. 아주 고급스러운 먹음직스러운 호박 부침개가 되었죠. 요 애들은 파 없는, 파김치 없는 거 요거 주시면 되고요. 어른들은 이렇게 드시면 정말 좋아할 겁니다. 자, 오늘도 저희 영상 알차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께서도 꼭 한번 해 드셔보세요. 그리고 엄마 밥상 가셔서 구독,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